여기서 한 가지 정말로 상극인 띠 하나는 진짜로 동업을 하시면 안 돼요.
한 가지.
그 띠가 뭐냐면, 네,
예.
양띠랑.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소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양띠가 동업을 하면 이 사람과 하면 안 돼 라는 띠, 이 사람과 결혼하면 안 돼 라는 띠.
네. 그러니까 양띠분들이 굉장히 순하시고 좀 안전하게 가시고 좀 평탄하게 가시려고 하시는 그런 분들이신 반면에 단점으로 보자면 그런 거.
어,
그러니까 소심하고 추진력은 조금 떨어지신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분하고 안 맞는 성향을 <laughs> 갖고 계신 그 띠분들이 계시고, 또 거기서도 <clears throat> 상극, 진짜로 안 맞는, 절대 안 맞는 그런
음, 네. 띠, 예. 진짜 이 사람이 양띠랑 안 어울린다.
안 되는 사람, 절대 안 되는 사람, 그런 살이 있는 사람이 또 이제 무속에서 <laughs> 보면 상충살을 끼고 있는 띠가 있습니다.
무조건 안 된다. 어, 저 궁금한데요.
근데 이 상충살이 그럼 뭐냐?
어, 예.
그게 충돌해서 부서진다.
네.
말 그대로. 충돌을 하면 그냥 부서져. 서로 상처만 되는 그런 띠가 있어요.
음,
첫 번째로는 개띠, 두 번째로는 닭띠, 세 번째로는 쥐띠.
음,
이 개띠, 닭띠, 쥐띠 요분들이 전반적으로 이 양띠분들이랑 맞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성향 자체가 맞지 않으시기 때문에 사업을 할 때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띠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 예.
그렇지만 이런 관계들도 좀 노력을 하시면 개선이 될 수 있는 띠가 개띠, 닭띠, 쥐띠입니다.
어,
조심을 하셔야 하지만 개선도 될 수 있는 띠인데, 여기서 한 가지 정말로 상극인 띠 하나는 진짜로 동업을 하시면 안 돼요.
네. 한 가지.
그 띠가 뭐냐면, 네, 소띠입니다. <laughs> 양띠랑 소띠.
소띠.
그러니까 이 양띠랑 소띠는 이제 피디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둘 다 뿔을 가지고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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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뿔을 그냥 뿔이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제 충돌을 하면 서로 상처가 나고요.
어,
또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아예 해결 방법이 없고 노력해도 안 되는 그런 궁합이에요.
음,
소띠분들은 이제 어디 가서 이렇게 우두머리가 되신다거나 또 재물도 또 넉넉히 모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이 양띠분들이랑 만약에 사업을 하시면 매사 부딪히게 돼요.
어,
왜냐하면 이제 뭔가 추진하려고 하면 그 양띠분들의 성향하고 안 맞기 때문에 계속 부딪히게 되기 때문에 그 사업적으로 뭔가 추진을 하실 때는 중단이 되시거나 돈으로 손해를 꼭 보시게 되는 그런 상극, 상충이 들어있는 그런 띠로는 양띠분들과 소띠분들입니다.
예, 그쵸. 네, 예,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어, 아, 그럼 여기서 결혼에 대해서도 이 사람이랑은 하면 진짜 안 돼.
네. 네.
상극이야.
있어요. 결혼도 있습니다.
아, 역시 말씀해 주세요.
결혼도 이제 이 결혼이요. 뭐 다 사주팔자 뭐 이렇게 했어도 내가 노력하면 되겠지 하고 결혼 다 하세요.
네.
근데 이 결혼은 옛말에 일륜지 대사라고 하죠.
어,
그리고 결혼하면 아이 낳죠.
그쵸. 네.
자식하고 부모의 연은 천륜지 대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소중한 인연인데 이 양띠분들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양띠분하고 개띠분들은요, 결혼은 결사 반대하셔야 돼요.
어, 네. 예. 네. 예.
사람이 이렇게 만나고 이혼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어,
근데 좋게 헤어지느냐, 진짜로 원수가 돼서 정말로 철천지 원수가 돼서 등을 진다거나 그렇게 되는 띠가 이 개띠, 양띠 분들이 거의 그러세요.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서로 상처를 주고 헤어지는 것도 거의 100%인데 너무 안 좋게 헤어질 수 있는 그런 띠 궁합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겠네요.
네네. 이혼을 안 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확률적으로 보자면 서로 굉장히 안 좋게 헤어질 수 있는 띠 궁합이 개띠, 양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